요즘 포켓몬빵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겁니다. 경북 구미에서도 이 포켓몬빵이 열풍인데요. 그런데 사실 포켓몬빵이 유행하고 있는 이유가 빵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빵과 함께 들어있는 스티커 때문입니다. 포켓몬빵을 찾는 사람이 많아지자 구미시의 마트와 편의점에서도 줄지어 품절이라는 문구를 내걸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포켓몬빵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건데, 사람들은 사실 빵보다 안에 들어있는 스티커, 일명 띠부띠부 씰에 관심이 많습니다. 구미 인동에 사는 김씨는 구미 옥계마트에서 겨우 포켓몬빵을 구매했습니다. 그는 총 5개나 구매해서 기쁘다며 SNS에 구매 후기를 남겼습니다. 그는 빵은 퍽퍽해서 입에 맞지 않았고 스티커가 궁금해서 열어봤는데 같은 스티커가 2개나 겹쳐서 실망스럽다고 말했습니다. 또 구미 맘카페 회원 A씨는 아이가 스티커를 모으고 있어 인터넷에 빵을 30개 구매했는데 빵은 다 먹기도 힘들고 버리기도 그래서 중고 거래 사이트에 나눔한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유통기간이 짧아서 반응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봉곡동에 사는 B씨는 빵 중에는 퍽퍽한 것도 있는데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면 먹을만 하다고 답했습니다. 구미 시내에 사는 최 씨는 인터넷에 포켓몬 찾아 산만리라고 들어봤는데 실제 지역에서도 포켓몬빵 구한다는 SNS 글을 종종 본다며 실제 스티커가 중고거래 사이트에서도 올라와 있는 걸 보고 인기를 실감했다고 답했습니다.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포켓몬빵에 들어있는 스티커에만 관심이 있고 먹는 빵은 버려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포켓몬빵 때문에 폭력 사태까지 벌어지면서 지나치게 과열되고 있는 인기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최윤아였습니다.